이 재밌는 얘기인데 책 제목이 뭐냐면 부자들은 왜 뭐뭐뭐를 쓸까? 뭘 샀을까 안 샀을까?
또 흐름상 사셨군요.
샀어. 반갑습니다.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이 재밌는 얘기인데 제가 요새는 그렇게 책을 많이 안 보는데 솔직히 말한다면 책을 많이 안 보는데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책은 실용서, 그리고 이제 뭐 자기계발서, 그리고 이제 뭐 잘된 사람들의 이야기, 이런 것들을 제가 위주로 좋아하는데 어느 날 서점을 갔다가 되게 끌리는 제목의 책을 본 적이 있어요.
네. 음, 제목이요?
어, 어 이거 보자마자 아 이거 꼭 읽어보고 싶다.
음, 음,
거기에 한 단어가 있었어.
아, 그 한 단어 때문에 그러신 거예요?
여러 가지 그 제목 자체가 다 좋아하는데 한 단어.
뭡니까?
부자. 난 부자라고 써있는 책들은 다 좋아하거든.
아,
웬만하면. 일단 제목에 부자가 들어가 있으면 일단 부자가 된다는 방법이거나 뭐 이런 것들이라면 일단 한 번은 훑어보고 살지 말지 판단을 하는데 그 책에는 부자라는 단어가 있었고 부자들은 왜 뭐뭐뭐를 쓸까?
음, 네네네. 네.
이런 얘기였어.
음, 음,
제목이. 그래서 내가 아 이거 꼭 한번 보고 싶다 생각을 했지.
음.
그래서 그 책을 서점에 서서 다 읽었어. 내용은 쉬웠거든. 책 제목이 뭐냐면 부자들은 왜 장지갑을 쓸까였어.
아, 지갑.
어, 장지갑을 쓸까.
네.
내가 그 책을 보고 지갑을 샀을까 안 샀을까?
또 흐름상 사셨군요.
샀어.
<laughs>
근데 그 책을 처음 접했을 때는 내가 비싼 지갑을 살 수 있는 어, 그런 돈이 없었어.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백만 원짜리 살려고 한다면 백만 원 있으면 살 수 있겠지만 백만 원 있다고 사는 건 좀 그렇잖아.
네. 아, 그쵸.
얼마 이상 있어야 백만 원짜리 지갑을 쓴다에 나만의 기준이 있으니까.
음,
그래서 그때는 못 샀어.
음,
근데 그 책의 내용이 이런 게 있었잖아. 지갑 곱하기 이백이 되면 이제 뭐 이백이 연봉이 되는데 그 내용 중에 돈을 잘 귀하게 대접하면, 곱게 다루면 뭐 돈이 오고 싶어 한다.
음, 네.
그래서 그 의미는 일단은 내가 어, 실행을 해보자.
음, 음.
비싼 지갑은 못 사지만. 그래서 비싼 지갑에 이미테이션을 샀어.
아, 작아. 아, 네.
어, 가짜를 샀지. 짜가를 샀지. 이태원에서 그때 십이만 원인가?
오.
십일만 원인가 주고 그때 당시 내가 아는 한에서 제일 비싼 지갑에 이미테이션을 샀어. 이왕 사는 거 제일 비싼 지갑에 이미, 이미를 사자.
아,
이미테이션 사자.
네.
그래서 제일 비싼 지갑에 이미테이션을 사서 가지고 다녔지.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런 내용이 있어?
네.
그 내용은 읽었어.
네.
믿을지 말지는 누가 결정해?
자신.
그치?
네.
내가 결정하는 거야.
네.
그럼 믿으면 믿는 게 득이 돼? 안 믿는 게 득이 돼?
믿어봤자 최소한 손해볼 거 없고 득이 되겠죠.
그럼 믿는 게 낫지 않아?
그렇네요. <laughs> 어, 되게, 되게 천진만, 천진난만하신데?
그렇잖아.
<laughs>
맞잖아. 믿을지 말지는 내가 판단하는 건데 안 믿었을 때 나한테 득이 될지 믿었을 때 득이 될지를 따져보는 거지.
음.
뭐 이게 그 지갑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그 지갑을 갖고 다니면서 이제 소득이 점점 점점 늘어나는 그런 걸 겪기도 했는데 한편 뭔가 하하 뭔가 약간 캥기는 그런 느낌.
<laughs>
왜냐면은 나는 이거 갖고 가짜라는 걸 나는 알잖아.
네.
근데 다른 사람들이 알까 모를까에 대한 뭐 그런 것들이 좀 있었지.
아,
그렇다고 해서 내가 진짜를 그 막 그렇게 비싼 거를 사기는 좀 그랬어.
음.
그래서 그걸 갖고 다니면서도 돈을 내가 뭐 방향 맞춰서 갖고 다니고 뭐 귀하게 내가 생각하고 그런 것들은 항상 있었지. 그래서 그걸 갖고 다녔는데 어, 그걸 갖고 다니다가 잊어버렸어. 그 지갑을. 그때 돈도 좀 그래도 뭐 사오십만 원 이상 들어있었는데 그 지갑을 잊어버렸어. 공교롭게도 내가 잊어버린 지갑에 진짜 아, 그 명품 그 지갑을 선물을 받았어.
네. 아, 어, 그러면 한 그 돈 백만 원짜리,
어. 훨씬 더 비쌌어.
아,
훨씬 더 비싼 거를 선물을 받았어. 그리고 그 지갑, 지금 이제 선물 받은 지갑 지금도 쓰고 있는데, 어, 그 지갑을 갖고 다니면서 어, 이전과는 다른 뭔가 내 마음속에서 그 뭔가 이 찜찜한 이런 게 없고, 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그러면 그 내가 책을 보고 부자들은 왜 장지갑을 쓸까라는 책을 보고 장지갑 쉽게 말해서 짜가를 사가지고 쓰게 됐단 말이지.
음, 시원함. 네. 네.
그럼 이제 그러고 나서 지금 이제 진짜를 쓴 지도 한참 됐는데 내가 그 책을 믿었단 말이야.
네. 네.
우리가 정보를 받아들일 때는 이렇다고 생각해.
음,
어떤 정보를 받아들였는데 내가 그 정보를 가지고 맞냐 틀리냐 따진단 말이지. 비판적으로 받아들여.
맞아요.
그래서 그게 말이 돼 안 돼? 뭐 그게 말이 되면 세상 사람 다 부자가 되네. 아니면 뭐 그게 진짜면은 뭐, 어, 뭐 잘못 못 살 사람 하나도 없네. 뭐 이렇게 따진단 말이야. 따지는 거 좋아. 따지는 거 좋아. 근데 그게 본인한테 득이 돼 안 돼? 그 따지는 게 득이 안 돼. 대부분 안 돼. 믿는 게 득이 되는 경우가 훨씬 많아.
음,
믿는 게. 믿고 행동하는 게. 근데 그게 아니라 그걸 갖고 가타부타 한단 말이야. 그 가타부타 할 바야 차라리 그럼 어, 가, 뭐 짜가를 사는 거 가짜를 사는 거 그렇게 뭐 당당한 행동은 아니지만 <laughs> 그때 당시 제 상황이 그랬어요. <laughs> 진짜를 사기에는 참 그랬으니까 어찌됐건 뭔가 행동을 해보는 게 훨씬 낫지.
네. 음.
난 그렇다고 생각해. 근데 노력이라는 걸 해서 될 수 있는 부분, 내가 뭔가를 바꿔서, 내가 뭐 더 공부를 해서 그래서 된다. 그럼 믿고 해보는 거야.
딴 게 뭐가 필요해? 어찌됐건 음, 그 책 말고도 그 외에 여러 가지 책들이 좀 그런 비슷한 류의 책들이 좀 있는데, 그 비슷한 류의 책들도 제가 본 게 몇 개가 있는데, 음, 일단은 믿고 다 해봤죠? <laughs> 어, 그랬더니 그 결과대로 뭐 한 책에서 말한 대로는 일단 다 됐어요, 지금. 물론 제가 그거를 진행하는 동안, 어, 그거를 이제 실제로 사서 쓰는 동안 안 됐던 시기도 있겠죠. 뭐 그때도 있었으니까. 근데 지금 최종적으로는 됐으니까 만족합니다.
음.
여러분도 한번 어, 접하는 정보 중에 믿어서 득이 되고 나에게 도움이 되는 게 있다면 우선 믿고 그 부분에 대해서 행동을 하고 공부를 하고 음, 받아들이는 쪽으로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